다이브 가능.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다이브 삽 가능. 나이스. 빵야!
나이스.
나이스. 자, 들리세요?
예, 예,
어, 저 깜짝 놀랐어요. 튕겨가지고.
왔으면 됐지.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한때 역사는 이빨과 발톱으로 쓰였었지.
응? 누구야? 하모니카. 좋다, 힐링타임. 진지하게 갑니다, 저.
네.
튕겼지만 애군을 막아준다는 마인드. 안돼, 얘들아. 어, 너무 강력해서 내 거 뺏길 뻔.
날 발히르, 볼리베어, 위대한 폭풍이라고 부르지. 이 이름의 진정한 가치는 오직 나만의 것이다.
살짝 음성 조절 좀 하고. 오케이. 아무무 정글이었네? 근데 그렇지, 아무무가 정글일 수밖에 없지.
내
카정 가면 백업 가능? 절대 불가?
나는
아, 가는 중. top 개 뛰는 중. 제발 한 번만. 쭉 뺀다 얘. 쭉 빼면 진다. 아, 에바. 더블유 한 번만 써라.
인도하리라.
Nice.
뭐야?
Nice nice. 정글 차이 외치고 죽네 쟤는.
땅의 섭니다.
<laughs> 정글. 뭐야, 내가 이기고 있네.
아, 진짜 웃긴 친구네 쟤도. 아, 자기가 무리해놓고
꿈속에서 난 얼음에 갇힌 뼈들을 보았지.
죽나? 와.
과연 내 뼈는 아닐는지.
가는 중. 오공 호응 한 번만.
나이스. 아, 너무 좋잖아.
아무 노플.
오케이, 아무 노플. 제드 내려감. 조심 조심.
저들의 선조들을 기억한다.
제드 내려감. 봤음. 엘데스 내려가긴 하고 있음.
끝에 맴돌거든.
가는 중. 위로 올라와주면, 한 번만 올라와주면 나이스. 오케이, 됐음. 나 뺨.
바이게 바이, 바이게 살아있음.
오케이, 여기 위에 바위게 먹겠음. 나 풀을 빼가지고 위에서. 오케이, good. 바위게를 먹고 싶지만 안돼. 이 킬을 한, 이 킬을 관여한 볼리베어라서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 상처가 치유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나이스. 사일러스 너무 잘해. 근데 bottom 개 털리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본때를 그냥 당하는 중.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뚜벅이라서 둘이. 아래는 아무것도 할 수가.
근데 세트 고를 거면 풀 그냥 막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마공점이면 그냥 막 써도 되는데.
내 길을 열리라!
가는 중. 본인 전멸 전멸 호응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그렇게 호응을 해. 나이스 잡고.
야,
어, 왔다 왔다 왔어 왔어. 나 죽어. 나 죽나봐.
그냥 할 수 있어. 나 가고 있어.
나 가는 중. 볼리베어 가는 중. 이 와드 뺄까요?
해줘.
오케이, good. 나쁘지 않아요.
이왕이 살짝 돌려가지고.
괜찮 괜찮. 블루 드려야 됨?
번호.
오케이, 이번까지만 먹겠음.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아, 개오바 개털림. 아, 오공 킬 먹고 지는데?
여긴
저거 맞아? 네, 육 렙. 이거 내가 씨에스 싹 털어 먹어봐 한번? 그래, 먹지 말자 이거. 천천히 험치라도 챙기게 하자 이거.
전투로 피가
와드 부숨. 아, 이거 bottom 모르겠다. 어, 다이브 가능.
이렇게.
가는 중 가는 중. 다이브 삽 가능. 나이스.
빵야!
나이스.
나이스. 안되지. 나는 그림자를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뛰는
워윅 내려옴.
호.
잊어버렸지.
워윅 내려옴. 하지만 내가 옆에 있다는 거. 내가 밀어주겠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중. 와, 근데 bottom 개 털린다. 진짜 장난 아니게 털리버리네. 너무 털리는데. 음, 에이디가 세다. 가갑 가야겠다 이거. 그냥 저 극탱 가겠습니다 이번 판은. 근데 가도 잡을까? 야 잠깐만. 야
적이 학살 중
아니 이거 맞아? 아니 아, 좀 같이 들어가. 나 뛸 때. 야 얘네들 왜 이렇게 성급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너무 성급한데. 좀만 좀만 천천히 가주시지.
저들이 발히를 부르는군.
가는 중, 가는 중임. 죽음? 안 죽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버리고.
어, 뭐야.
컷.
나이스.
섭리를 따라야 하는
그리고 푸시함.
오케이.
와 근데 진짜 미치게 잘하는 중이긴 한데. 무무 빵빵빵. 이거 져야 돼? 와줘 그럼 얘들아. 아 그래도 용은 잘 먹으러 와주네 다행히. 나 무무를 본 적이 없는데. 보신 분.
아무무 지금 jungling 중 아니.
아니야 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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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빼야돼. 멈췄구나 내꺼. 미드 많이 힘들어요. 아 죽는다. 무무 옆에 있음. 올라가고는 있는데 그냥 빼요.
이 땅을 천중
나이스. 무무 에이피 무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더블 킬.
조졌다 이거. Bottom 개터짐. 어떡하지 이거?
Bottom 와보셈. 우리 bottom 큰일남.
영원한 겨울을 맞이하라.
아, 개망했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가고 있음.
가, 나도, 나도 돌아가는 중.
제드 공 있음. 사트라테 씀.
빨리 가는 중. 아, 살짝 아깝고. 얘라도 잡아야지 뭐 어떡해.
날뛰고 있습니다.
잡아주나? 안되고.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지.
창조물은
이러면 모름.
아, 나이스.
포탑
할만하다 이거.
이러면 모름, 모름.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하... 이거 두, 네, 네 개 드셈. 자, 파멸적으로 잘하는데 이거 진다? 아무무 빵빵빵? 와, 이거 진짜 오장, 오장육부 다 터지지. 와, 근데 진짜 쟤는 정글밖에 안 돈다.
구름이 내 팔을 감싸며 폭풍의 망토를 만드는구나.
나랑 씨에스 사, 나랑 씨에스 뭐야, 사십 개 차이나? 아, 죽었다. 아, 너무 아쉽고.
저걸 죽는 건 살짝 아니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근데 이거 잡을 만한, 빨리 오- 빨리 와요. 왜 잡을 만하냐? 내가 궁이 있거든. 빨리 와, 빨리. 나 위쪽으로 바로 뛰면 그냥 가로질러 가요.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그냥. 나 여기로 돌아가는 중. 잡았어, 잡았어. 이거 못 잡으면 사람 아니야.
구름이 프렐요드를 해방한다.
우리 사람 아닐 수가 없어. 세트 왔잖아. 슬로우. 오케이. 푸시. 이거 다이브 가능? 다이브 가능.
mana가 없는데?
괜찮, 괜찮. 다이브 가능.
어둠이 내
이거는 부숴야지. 우리도 bottom 강제로 터졌는데. 상체 게임이 무엇인가 보여줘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전령 가는 중. 이거 안 가는 게 맞아요.
블루 먹고 올게요. mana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일단 먹고. 나 이거 먹고 가야 돼, 얘들아.
적을 처치.
Nice, nice. Nice. 가는 중. 본인 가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아무무 빵빵빵.
나이스.
나 미드 미는 중.
할만하네 이판.
전령 풀어주고. 컷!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들어오네. 제드도 진짜 대단하다.
포탑을 파괴.
나이스 한 번 더 받겠다 이거. 나이스 한 번 더 받고. 아, 너무 아쉽다.
안 돼!
너무 아쉬워버려.
나갔네.
누가 나가요? 아, 막았다고? Good good. 와, 아무무 bottom 미는 중. 씨에스 백삼십 개.
<laughs> 와.
미친놈인가봐.
근데 백삼십 개지?
이거 딜을 살짝 갈까요 말까요?
살짝만 가죠, 살짝만. 지금 너무 탱만 가시는데.
그죠? 딜 하나 가도 되겠죠? 통검.
하나 정도 가도
오케이. 나 가는 중이긴 해요. 멀어 멀어. 어, 세트 die? No die. 가는 중. 어, 이거 살짝 아닌 것 같기도. 나이스. 너무 맞고.
야.
와, 얘 미쳤다 조합이.
입니다. 제압.
나이스. 아, 이거잖아. 나 가는 중. 본인 가는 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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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압. 전장의 지배자.
아, 개오반데? 이거 욕 먹자. 용. 욕 먹자. 와, 오죠.
한 괜찮게 이길.
음, 제드 있다. 컷.
학살 중입니다.
제드 삭제. 없어지지. 어떻게 남겠어, 궁이.
얘 왜 이렇게 뛰어난 거야?
A few moments later.
봐봐. 나 쳤어. 너네 안 오면 이거 뺏겨. 아, 절대 안 뺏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잠깐만. 나라도 살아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좀 아깝다.
와, 저 너무 아쉬운데? 오공이 궁만 올려주면 저 바로 궁으로 다이브 가능. 자, 헤르메스도 갔다고.
이거 맞아 근데? 아, 앞만 봐도 아닌데?
아군이
이거 싸움 봐야 돼, 싸움 봐야 돼. 바론을 먹는다는 마인드가 아니고 싸움 본다는 마인드. 일단 치는 모습. 물량 먹고 아래로 뛰어갑니다 저. 그렇지, 이거잖아.
더블 킬.
더 안되지. 잡아주나 사일러스? 믿고 있는데. 나이스. 이거잖아, 이거잖아. 이거 먼저 먹으면 질 것 같은데? 아, 일단 가봐, 일단 가.
또 뭐 기다려보자.
렉 살짝 걸리고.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먹어.
아, 이거잖아. 아, 이거지.
전장의
미드 밀어, mid. Back ping. Mid 밀어야 돼, 백. 뭐해 여기서. 그냥 미드 밀러 와 얘들아. 야, 야스오는 그래 bottom 밀어라. 와봐 얘들아. 좀 와봐. 오케이, 풀. 풀궁 다 뺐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긴 해요. 이거 밀고.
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된 건데 그거 없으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살짝 빼야 될 수도 있어요. 나 궁 없어. 살짝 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안 되지.
어디 들어올라고.
파괴했습니다.
수고용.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지. 이렇게 이겨야지. 이거 지면 말이 안 되잖아.
아, 쉽다.